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18장 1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단 서편의 땅 분배 과정이 일시적으로 중단되자 여호수아는 온 회중을 실로의 회막 앞에 모읍니다. 그리고 각 지파에서 3명의 대표를 선정하여 남은 땅의 지도를 7 부분으로 그려오게 합니다. 이후 여호수아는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남은 땅을 분배합니다. 1절에서 7절은 여호수아의 해결책입니다. 18장은 이스라엘 지파의 땅 분배 과정에서 맞이한 하나의 중요한 전환점을 소개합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회막을 세운 사실을 언급합니다. 여기서 회중은 특별한 목적을 위하여 수집된 모임을 의미합니다. 이 회중은 아마 지파의 대표자들로 구성된 모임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파들의 땅 분배는 여리고 근처의 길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실로 회막에서 이루어집니다. 실로는 에브라임 영토 안에 있는 성읍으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길 때까지 400년 동안 이스라엘 종교 중심지가 됩니다. 실로의 회막을 세운 이유는 회막 앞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제비 뽑기를 하기 위함입니다. 여호수아와 회중은 땅 분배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땅 분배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지파들의 불만을 차단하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1절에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라는 것은 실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 점령된 성읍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구절은 실로의 회막을 세울 수 있었던 근거를 제시합니다. 저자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신 후에 가나안 땅에 자기 이름을 두실 성소를 세울 것을 명하는 신명기 12장 10절에서 11절의 말씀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실로의 회막은 하나님의 이름을 둘 합법적인 제2처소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요단 서편의 땅 분배는 유다와 요셉 자손에게만 이루어졌습니다. 이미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받은 두 지파와 반 지파를 합하면 도합 5지파가 땅 분배를 마쳤으며 이제 7지파의 땅 분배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여호수아는 7지파를 책망하는데 그들이 땅 분배를 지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지체하다로 번역한 히브리 단어는 라파로 느슨하다, 풀어지다라는 의미로 그들의 정신이 해이해졌다라는 것입니다. 3절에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표현은 여호수아서에서 여기에만 나오는 표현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표현을 통해 한편으로 백성들에게 땅 약속을 상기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 땅 분배에 있어서 그들의 소극적인 태도를 질책합니다.
남은 일곱 지파가 왜 땅 분배를 지체했는지에 대해서 본문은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앞에서 요셉 지파가 땅 분배에 불만을 제기한 것으로 고려할 때 남은 일곱 지파 사람들도 비슷한 이유로 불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다 지파와 요셉 자손에게 넓은 지역과 좋은 땅이 돌아가고 그들에게 남아있는 땅은 산지와 척박한 토지뿐이라고 생각하고 실망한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실제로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가 가나안 땅에서 차지하게 된 땅은 전체 면적의 3분의 2에 해당합니다. 여기에 대해 여호수아는 대책을 마련합니다. 여호수아는 각 지파에서 3인의 대표로 선정하여 그들로 하여금 땅을 살피고 남은 땅의 그림을 그려오도록 합니다. 여기서 3인은 땅 분배를 위한 일종의 소위원회를 의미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로 하여금 땅 지도를 그려오도록 해서 남은 지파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비전을 일깨우고자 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일곱 지파의 대표들에게 유다와 요셉 지파에게 할당된 기업 위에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 가져오게 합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을 것을 말합니다. 여호와 앞은 제비 뽑기가 이루어지는 회막 문 앞을 가리킵니다. 여호수아는 이를 통해 기업 분배가 사사로운 이해관계를 떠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인하게 합니다. 여호수아는 문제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에서 10절은 일곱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내용입니다. 각 지파에서 선정된 3인의 대표들은 곧바로 여호수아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을 보내면서 그들의 사명을 상기시키며 그들이 돌아온 후에 실로 회막에서 제비 뽑을 것을 확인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요단 서편의 남은 땅 분배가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을 언급하며 백성들을 안심시킵니다. 여호수아가 보낸 지파의 대표자들은 그 땅을 두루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나누어 그리고 그것을 실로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가져옵니다. 이제 일곱 지파가 제비를 뽑아 어디를 차지할 것인지 결정하는 일만 남겨놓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약속하고 확인한 대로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합니다. 본문은 제비 뽑기가 여호와 앞에서 이루어졌음을 밝힙니다. 저자는 세 번에 걸쳐 땅 분배가 여호와 앞에서 이루어졌음을 언급하므로 땅 분배에 있어서 공정성을 강조합니다. 10절에 분파는 지파의 세부 단위로 부족을 가리키는 미시파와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이 구절은 땅 분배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부족 단위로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함으로 여호수아는 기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제기된 지파 간의 시비와 불만을 차단하고 공정한 방식으로 일처리하여 지파 간의 연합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11절에서 20절입니다. 11절에서 20절은 베냐민 지파의 경계입니다. 요단 서편의 땅 분배는 요셉 지파의 기업 분배 이후 잠시 멈춘 다음 실로에서 베냐민 지파가 제비를 뽑으면서 다시 시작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 사이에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습니다. 따라서 베냐민 지파의 영토는 유다와 요셉 지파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경계에 대한 기술은 시계 방향, 북쪽, 서쪽, 남쪽, 동쪽 순으로 진행됩니다. 21절에서 29절은 베냐민 지파가 소유한 26개 성읍을 말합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업의 경계에 대한 기술에 이어 21절부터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성읍 목록이 제시됩니다. 베냐민 지파 성읍 목록은 동쪽과 서쪽 두 쪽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동쪽 지역의 성읍 목록이 24절까지 등장합니다. 여기에는 여리고를 비롯하여 벳호글라, 벳아라바, 베델, 게바 등 12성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2절에 벳아라바는 광야의 집이라는 이름으로 여리고와 사이사이 광야에 위치해 있습니다. 벳아라바는 원래 유다의 성읍이었으나 이곳에는 베냐민의 성읍으로 나옵니다. 성읍의 이름이 유다와 베냐민 지파 목록에 공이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 벳아라바는 두 지파 경계에 있는 성읍으로 함께 공유한 성읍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냐민 지파가 차지한 땅의 경계선을 살펴보면 남북 간의 거리는 짧고 동서 간의 거리는 깁니다. 그 경계선들 중에 남쪽 경계선이 가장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력한 지파인 유다를 남쪽에 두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동쪽 한계선은 요단강입니다. 베냐민 지파가 차지한 기업에 대한 설명은 이들이 차지한 도시 목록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 성읍의 목록들은 동쪽에 위치한 윤택하지 않고 건조한 12성읍들과 서쪽의 산마루에 밀집한 14성읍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땅 분배를 지체하고 있는 일곱 지파에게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 비전을 회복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신앙 여정에서 우리가 바라보고 붙잡아야 할 표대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미 제게 주신 것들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섬기는데 충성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진실한 찬양하네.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진실한 찬양 안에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권능이 많네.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 안에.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도 찬양하며 춤추세. 마음 문 열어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찬양해.
한 번 더, 한 번 더. 내 안에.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도 찬양하며 춤추세. 마음 문 열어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찬양해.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다시 한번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